그러니까 몇 개 과목들을 묶어가지고 전공을 만들어요. 제가 거기 2025년 2월까지 평택대학교 통일학 전공 제가 주임교수였거든요. 근데 안타깝게도 학교 정책으로 요번에 없어졌습니다. 어쨌든 예, 그런데 제가 이 모듈을 왜 잘하냐면 제가 설계했었거든요. 이렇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 학교에 국제물류학과가 있습니다. 거기에 남북물류라는 과목이 있어요. 그거하고 우리 학교에 아동청소년 교육학과가 있거든요. 거기에 북한과 통일교육 과목이 있어요. 그 다음에 국제지역학부에 한반도와 국제정치라는 과목이 또 있습니다. 학군단에는 국가안보와 북한이라는 과목이 있고요. 그다음 자율전공학부에 북한의 정책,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묶어가지고 모듈을 짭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일정 학점을 듣게 되면 학위를 줍니다. 그래서 이게 융복합 전공은 한 24학점 정도로 짜고요. micro degree 한 12학점 됩니다. 여기 보시면 있죠. 여기 보시면 목원대가 지금 12학점 이렇게 짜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블럭을 짜가지고 전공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에서 통일학 전공을 마친 학생이 요 전공을 살려서 동국대학교 대학원에 진학을 했습니다. 예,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학이 줄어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는요, 교과 선택인데 과목이 이게 좀 힘들었어요. 아까 보신 그 학과는 이렇게 쉽게 검색이 되는데 요거는 제가 187개 대학을 다 들어가서 다 검색하느라 굉장히 애먹었습니다. 신년 초에. 예, 어쨌든 해봤더니 상황이 안 좋더라. 이렇습니다. 예를 들면 과목이 아예 없는 학교가 62개 대학, 33%는 아예 과목이 없어요. 북한, 통일, 남북관계 찾을 수가 없어요. 없고 덕성여대가 있었는데 한 과목 2020년에 폐지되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교양 개설된 학교 한 개인 대학이 한 30개 대학, 다음 전공만 개설됐는데 한 개인 대학이 14개 대학. 그러니까 이게 합치면요, 한 60개 대학이, 60%의 대학이 한 과목 있을까 말까. 그러니까 한 과목 아시지 않습니까? 많이 들어봐요. 50명입니다. 근데 한 학교에 큰 학교는 작은 학교에 한 3,000명, 4,000명 되지만 큰 학교는 몇만 명 되지 않습니까? 근데 한 과목 50명 듣습니다. 그렇게 돼 있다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교양 필수가 개설되어 있는 학교가 대진대하고 숭실대가 있습니다. 자, 근데 안타까운 소식이 뭐냐 그러면, 제가 요거 올 1월 달에 검색했는데 제가 요거 발표를 준비하면서 마지막으로 확인해 봤더니 대진대학교가 교양 필수를 안타깝게도 요번부터 폐지를 한다. 그러니까 이게 다 없어지는 추세, 다 없어지는 추세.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왜 없어지느냐? 제가 심정을 좀 이해를 해요. 왜냐 그러면 제가 그 북한 정치 맛보기라는 과목을 가르치는데 인기 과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분반을 했어요. 왜냐하면 학생들이 워낙 원망이 많아서 교수님 그 신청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빨리 끝나요. 뭐 3초에 끝나요. 그래서 제가 분반을 했어요. 그래서 손님들이 많이 왔는데 제가 요번에 했다가 애 먹었습니다. 안 차가지고 겨우 채웠어요. 그래서 제가 다음 학기는 분반 안 하기로 하고요. 이제 한국 정치를 분반하기로 해서, 왜냐하면 한국 정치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교수님 한국 정치가 빨리 끝나요. 그래서 북한 정치 줄이고 한국 정치를 늘렸습니다. 이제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다른 학교는 안 그렇게 했습니다. 어쨌든 그런 추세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 선발형입니다. 선발형은 크게 두 개로 나누어지는데요. 첫 번째는 통일 특강하고 강좌 사업이 뭐냐 그러면 통일에서 돈을 줘요. 돈을 줘가지고 특강 강사가 이렇게 가가지고 이게 세 번 하고 이렇게 현장 하면 되는 그런 프로그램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강좌를 개설해 과목 하나 만드는 겁니다. 저도 우리 평택대학 가면 했었거든요. 강좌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거의 강사를 모셔서 이렇게 한 과목 이렇게 하면 그 돈을 줘요. 자, 근데 문제가 뭐냐 그러면 여기 제가 써놨거든요. 일회성 사업으로 연속성 확보에 문제가 있다. 이거 이해되시죠? 한 번 하고 다음에 잘 안 걸려요. 한 번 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책임 교수의 헌신을 요구. 왜 제가 밑줄 쳐놨어요? 여기 보십시오. 특강 책임 교수는 강의를 할 수 있으나 강의로 수용 불가. 강좌 책임 교수는 강의를 할 수 있으나 강의로 수용 불가. 고생만 해요. 내가 한 번 하다가 안 했어. 힘이 들어서. 아니, 뭐라 생겨야지. 아, 진짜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뭐 했냐 그러면 밥값을 좀 많이 책정해서 잘 먹었어요. 아유, 뭐라 있어야지. 여기 정지훈 교수님 여기 계시는데 오셨거든요. 그래서 우리 뷔페 먹으러 많이 갔어요. 아, 그럼 맛있게 먹어야지. 없어. 그러니까 이게 책임 교수의 헌신을 요구, 그러면 안 됩니다. 전 안 해. 좀 하래 나보고 안 하더라고요. 힘이 들어 못하겠어요. 어쨌든 이걸 할 수 있게 해줘야 돼. 할 수 있게. 다음에 이제 선도대학인데요. 여기서 제일 잘하는 학교가 국민대학입니다. 여기 책임 교수가 계십니다. 그래서 <laughs> 이따가 설명하실 거예요. 요 선도대학은 제가 잘 설명 안 하겠습니다. 왜냐면 여기 보시면 국민대 통일교육사업 단장님께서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토론자가 이분이라 그러시길래 아이 잘 됐다. 생략 넘어갑니다. 어쨌든 많지는 않아요. 12개 대학입니다. 12개 대학이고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이따가 한 개는 말씀드릴 거예요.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개선할 거냐, 세 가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최소한 사범대학, 그다음 교육대학, 그리고 교육과목 이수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는 통일교육을 필수로 넣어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 그러면 선생님들이요, 통일교육을 아까 보셨지 않습니까? 대학에서 배운 거 없이 애들을 가르쳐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때 이과라고 생각해 보시면요, 고등학교 때요, 통일 배울 일이 없어요. 이과면. 대학에서 아까 과목 없었잖아요. 그러면 학교 선생 나가잖아요. 가르칠 때 뭘 기억으로 가르친지 아세요? 중학교 때 배웠던 거. 아주 먼 옛날 어렴풋이 배웠던 거. 그래가지고 여기 있습니다만 선생님들께서요, 교과서 집필할 때 요 부분을 가능한 축소하거나 빼달라 그래요. 괜히 이거 넣었다가 아는 것도 별로 배운 것도 없고 괜히 이거 했다가 또 시비 걸린다고 빼달라 그래. 그러니까 최소한 사범대, 교육대, 교육과정 이수하시는 분은 배워야지요. 그래서 자신 있게 가르치죠. 그래서 요건 해야 된다. 다음 두 번째는요. 이건 참 이번에 금융감독원이 잘해요. 그게 뭐냐 그러면 대학에다가 교재도 주고 강사도 보내줘요. 저희 학교 두 분 와 계세요. 강사료 거기 금융감독원이 줘요. 근데 대학 입장에서는요, 요즘 대학이 돈이 없어요. 등록금 동결돼가지고. 그래서 강사 한 명을 뽑아서 쓰기가 아까워서 안 한다. 근데 이거는 강사료를 금융감독원이 해줍니다. 책도 줘요. 그래서 대학 입장에서는요, 한 학기당 3천만 원 추가 이익이 발생. 왜냐 그러면 강사 와서 50명 가르치면 등록금 3천만 원이 딱 떨어지거든요. 강사료는 금융감독원이 주고 있으니까. 그래서 제 얘기는 뭐냐 그러면 통일부가요, 지금 우리 그 북한학, 통일학, 그 통일교 전공한 박사님들 되게 많아요. 그분들이 지금 대학 강사 자리 구하기 어렵거든요. 여기 좀 넣어주시면 얼마나 좋냐 이거예요. 예, 그래서 이게 돈도 많이 안 들어요. 100개 대학 했을 때 2억 4천이면 돼요. 또 하나 말씀드릴까요? 요거 되게 좋은데 여기 손해보험협회가 어떤 일을 하냐 그러면 대학을 선정해가지고요, 1억을 줘요, 1년에. 그래서 그 강사 한 명을 보내줍니다. 그럼 그 강사, 그 선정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보험협회가 1억을 학교로 쏴줘. 그러면 강사도 쏴줘. 그러면 그분이 그 1년 동안 교수를 하는 겁니다. 왜 1억을 쏴줬으니까. 그러면 그 1억을 가지고 그 강사, 그 교수님이죠. 1년 동안 교수님 하는 겁니다. 그 교수님하고 대학이 협의를 해요. 얼마 받을래? 해가지고 6천만 원. 그럼 4천만 원 학교 가지는 거야. 뭐 얼마나 좋아요. 그래가지고 요거 괜찮아요. 기금 교수라 그래서 연 1억이에요. 그래서 10년 보장해 줍니다. 그래서 요거 선정이 되려면 그 대학이 10년 이후에도 채용한다, 이런 걸 약속해 주면 우선 선정돼요. 그러니까 손해보험협회에서 학교 1억씩 쏴주는 거야. 그러면 그 교수님하고 같이 쏴주니까 그 교수님은 10년 동안 교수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계속 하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생각 뭐냐 그러면 이런 제도를 도입해서 100명을 쏘자.
통일부 우리 그 예산 100억을 딱 따가지고 100명의 우리 그 북한 통일교육 전문 지금 박사님들이 계신단 말입니다. 그분들을 교수로 쏴주는 건 100명을. 100억 많은 것 같지요? 안 많아요. 지금 그 라이즈 사업 하거든요. 지역과 연계 사업인데 그 예산 얼마인지 아세요? 4조 2천억이에요. 그게 지역과 연계하는 거. 지역에요. 통일평화 관련된 유적지 되게 많아요. 그 과목 넣으면 안 되겠습니까? 100명, 100억이면 돼요. 또 제가 그 평택시 예산이 1조입니다. 1조에서 1억 못 씁니까? 그래서 제가 어떻게 생각했냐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 심정이 이해가 돼요. 왜냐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 시장 왜 하셨어요? 그 의료원 세우려고 하다가 안 되니까 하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떻게 생각했냐 그러면 내가 뭐 해야 되겠다. 그냥 100억을 빼가지고 그냥 100명에게 교수를 그냥 그때 뭐가 돼야 되나 싶어요 지금. 어쨌든 <laughs> 말로 그 이재명 시장 내가 심정이 이해가 된다니까. 100억을 빼가지고 100명의 교수님을 각 대학에 쏴주면 그 100명의 교수님께서 열심히 안 하시겠습니까? 사명감 가지고. 그럼 통일 살지요. 하여튼 그런 제도가 필요하다. 마지막으로 통일교육 선도대학 얘기 좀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까 12개 대학 말씀드렸지, 그쵸? 근데요, 안타까운 게 뭐냐 그러면 부족해요. 이거 한번 보십시오. 지금 그 수도권에 5개 대학이 있는데 4개 대학이 서울이고 1개 대학만 경기도. 근데 여러분들 경기도가 제가 평택이 경기도거든요. 평택 시민이 1000만이 넘습니다. 근데 선도대학이 몇 개라고요? 하나예요. 서울은요, 1000만이거든요. 4개 있어요. 이게 됩니까? 그리고 보십시오. 여기 보시면 호남권, 전라남북도, 제주, 광주인데 한 개예요. 이게 무슨 사업입니까, 이게. 이런 거 한대요, 이러놓고. 그래서 이렇게 자꾸 하지 말고 좀 아싸라하게 좀 대범하게 하자는 겁니다. 대범하게. 네. 어쨌든 그리고 또 이제 대학이요 되게 좋아요. 왜냐 그러면 플랫폼이 딱 갖춰져 있어요. 그 교수 있죠. 시설 강의실 있죠. 온라인도 돼요. 그래서 우리 대학도 운동장도 넓어요. 그래서 그렇게 그 대학이 잘 갖춰져 있으니까 그걸 잘 활용해서 지역과 연계하면 통일교육의 모태 플랫폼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다. 그 준비는 대학이 되어 있다. 대규모 지원을 해주시라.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간을 아주 잘 절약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굉장히 복잡한 사항인데 초두에 그 학교 통일교육과 사회 통일교육 그리고 이제 대학 통일교육 이렇게 세 분야로 나눠서 그 가운데 이제 대학 통일교육에 대한 거를 우리가 객관적인 자료를 잘 알 수 없는 거를 다 조사하고 네, 눈이 빠지게 조사를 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이들 간에는 그동안 우리 통일교육학회라든가 여러 통일교육 단체들이 노력해서 얻어진 것들이 상당히 많아요. 상당히 많은데 최근 한 5년 이상 이게 이제 완전히 축소가 되고 저기가 되면서 우리 통일교육하는 사람들이 특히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었는데 다시 이제 활성화가 되리라고 믿습니다. 그 가운데 여기 이제 몇 번 말씀하셨지만 국민대학교가 갖고 있는 그 중요성이 그 안에 있는데 그래서 그 일을 담당해 오신 우리 여인철 교수님 토론으로 중요한 이야기 말씀들 나눠주시겠습니다.
네, 소개받은.